반갑습니다. 겜보이TV. 이번에는 테베 양손검의 이펙트를 신화활 이펙트로 바꿔봤습니다. 이거는 마법 스킨이고요. 다른 분들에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나, 어, 나 자신 컴퓨터, 어, 내 컴퓨터에서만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. 이펙트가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. 테베 그 양손검의 메롱이를 이렇게 보여지게 한 겁니다. 약간 어색한 것 같긴 한데 어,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번개가 약간 어, 되게 큰데 약간 살짝 멈춰 있는 듯한 어색함이 있긴 한데 어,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어. 뭐 자꾸 보다 보면 또 지루할 수도 있지만 어, 그때는 또 바꾸면 되는 거고요. 어, 스킨을 쓰실 분들은 다음 카페에 리니지를 사랑하는 카페를 가입하셔서 받으시면 됩니다. 이상 겜보이티비였고요. 겜보이TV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조금 더 멀리서 볼까요? 음. 테베, 그, 테베 활에도 이 마법이 나갑니다. 테베 양손검 이펙트이고요. 어, 이거는 원래 메롱이를 바꾼 겁니다. 어, 시청 감사합니다. 스킨 잘 쓰세요. 음.